잖아. 여기 직각이면 이것도 누구 직각이지, 그지? 근데 자, 요 삼각형 보겠습니다. 요 삼각형. 자, 이렇게 내가 빨갛게 한번 그어가지고 삼각형을 봤을 때, 자, 요 삼각형을 이렇게 봤을 때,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사인 B 아닙니까? 그지? 근데 요 B가 얼마라고? 오분의 삼이라고 그랬지, 그지? 오분의 삼 돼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는 이겁니다. 사인, 사인 B가 얼마라고? 오분의 삼이래 돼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여기에 지금 우리가 지금 누굴 모르냐고, 여기를 몰라, 그지? 그래서 요걸 X라 두신다면 여기서 우리 직접 한번 찾아보자고. 그럼 사인 B는 어떻게 됩니까? 십분의 X 이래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십분의 X 되면 될 거 아닙니까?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 주어진 게 지금 얼마가 되냐고. 어차피 얘는 비율 관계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같게 만들려면 곱하기 얼마 해주시면 됩니까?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지, 그지? 이 해주면 결국은 십분의 이 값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육 되겠지, 그지? 그래서 x는 얼마? 일단 육을 찾아 놓는 겁니다, 그지? 그러면 자, 다시 한번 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기가 그래 되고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 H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십 될 거고 여기 얼마라고? 육 되겠지, 그지? 근데 탄젠트 B 구하라 그랬잖아. 그럼 탄젠트는 자, 어, 탄젠트 B라 하는 거는 탄젠트 B는 음, 비씨, B, 여기 H네, 그지? 비에이치분의 뭐가 됩니까? 에이에이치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비에이치를 구하시면 되고, 여기 얼마? 에이치는 육 이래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 직각이네. 그럼 피타고라 정리하시면 되잖아. 그럼 이 피타고라 정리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길이는 루트에, 루트에, 루트에 제곱하면 백이지, 그지? 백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육 하시면 되겠네. 삼십육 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루트 육십사 되겠지, 그지? 육십사면 얼마? 팔 이래 되겠네. 그래서 누가 들어가? 팔 들어가지, 그지? 그러면 약분하시고 나면 탄젠트 B는 얼마입니까? 어, 이로 약분하니까 사분의 얼마? 삼 이래 되겠지, 그지? 그래서 탄젠트 B 구했습니다. 그리고 사인 C 구하라 그랬지, 그지? 그럼 사인 C는 자, 이쪽을 요 삼각형 보는 겁니다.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보시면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요거 직각이지, 그지? 요거 A, A고 요거 H. 아까 요거 얼마 구해놨습니까? 육 구해놨습니다. 그지? 육 구해놓고 여기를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요게 C입니다. 여기 팔 이래 되어 있지, 그지? 어, C에 대한 사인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빗변분의 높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사인 C는 얼마입니까? 빗변분의 높이니까 얼마? 팔분의 육이래 되겠네, 그지? 그럼 여기서도 약분하시면 이로 약분하시면 사분의 얼마? 삼 이래 되겠지, 그지? 그래서 두 개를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더하라고 되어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요거와 요거를 두 개를 더합니다. 합하니까 요놈 얼마 나옵니까? 사분의 육 될 거고, 사분의 육이니까 약분하시면 얼마? 이분의 얼마? 삼. 이렇게 하셔가지고 답은 몇 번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까? 일 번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